정부가 현재 대형마트 휴업일을 공휴일로 의무화한 것과 관련해 폐지 입장을 발표하면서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바꾸는 대형마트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관련 제도는 지난 2012년 전주에서 시작돼 전국으로 확산된 제도인데 전주시의회는 결의문을 내고 정부의 이 같은 방침을 강하게 규탄했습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는 대형마트 의무휴업제가 골목상권을 보호하지 못할 뿐더러 소비자의 불편만 가중시킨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통시장도 일요일에 쉬는 곳이 많아졌습니다. 결국 골목상권 살리기라는 당초 목표는 달성하지 못한 채 국민들의 불편만 가중되어 대형마트의 일요일 휴업이 전통시장에 도움이 된다는 주장은 설득력을 잃었습니다.
정부가 나서 의무휴업제 폐지 입장을 내놓자 지자체가 즉각 반응하고 나섰습니다. 부산광역시 일부 자치구에서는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변경했고, 강서구는 의무휴업일을 업체 자율에 맡겨 사실상 폐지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바꾸겠다고 밝힌 지자체만 80여 곳에 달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 공휴일 의무휴업은 지난 2012년 전주시의회의 주도로 만들어져 전국으로 확산된 제도입니다. 전주시의회는 지난 20일 결의안을 채택하고 정부의 대형마트 공휴일 의무휴업 폐지 입장을 강하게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이해 당사자와 범국민적 공론화도 필요하며 특히 국회 내에서 입법 논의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합니다. 이에 전주시의회는 단순히 일부 민생토론에서 결정된 사안이 전국의 폐지 입장으로 명명화, 유인화되고 전국적인 파장으로까지 이어지는 어처구니없는 현실을 개탄하며.
노동계와 소상공인들의 반발도 거세지는 가운데 긍정적인 반응도 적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정부가 유통산업발전법 개정을 서두르는 가운데 이번 논란은 오는 30일 개원하는 제22대 국회로까지 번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